브라질에서 열린 리우올림픽에 출전한 국가대표 사격선수단 뒤에는 든든한 그룹의 후원이 있었습니다. 대한사격연맹 회장사인 그룹은 오찬 행사에서 선수단을 축하하며 포상금을 전달했는데요. 올림픽이라는 큰 무대에서 열심히 싸워 국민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한 우리 사격대표단의 자랑스러운 선수들, 지금 빨리 만나보실까요? 지난 이십일 더 플라자에서 대한사격연맹 회장사인 그룹의 주최로 오찬이 진행됐는데요. 이번 리우올림픽에서 금메달 한 개와 은메달 한 개를 획득한 사격대표단을 축하하기 위해 마련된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황용득 대표이사는 대한민국 사격의 수준을 국제사격계에서 다시 한번 인정받게 되었다며 선수단에게 노고를 전했고, 향후에도 변함없이 한국 사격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모두가 합심해 부단히 노력하자고 격려했습니다. 황용득 대표이사는 김승연 회장을 대신해 리우올림픽 사격선수단에 총 이억 삼천여만 원의 포상금을 전달했는데요. 오십 미터 권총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진종오 선수에게는 일억 원을, 오십 미터 소총복사에서 은메달을 딴 김종현 선수에게는 사천만 원의 포상금이 전달됐고, 박상순 총감독을 비롯한 지도자, 선수 전원에게도 포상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룹은 국내 사격 육성을 위해 지금까지 약 백이십오억 원의 사격발전 기금을 지원하며 전반적인 후원을 해왔는데요. 특히 대한사격연맹 창설 이후 기업이 주최하는 최초의 사격대회인 한화회장배 전국사격대회를 창설해 현재 국내 대표적인 오 대 메이저급 사격대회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도 금빛을 향해 도전하는 우리 사격대표단 선수들에게 꾸준한 관심과 응원이 필요하겠죠.